자, 아구스타 부스에 이게 이제 스트라달레 팔백 모델입니다. 에프 쓰리 엔진으로 똑같이 삼 기통 모델을 플랫폼으로 만들었는데 이건 약간 tourer 지향의 모델입니다. 이거는 투리시모 벨로체 에프 쓰리 플랫폼으로 만든 어, tourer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비싸서 앉아보지도 못하는 에프 포 알씨 모델인데 슈퍼스포츠 모델입니다. 다음은 이 에프 쓰리 에이지오 뭐 스페셜 에디션 모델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사양이 아주 고급스러운 슈퍼스포츠 모델이고 에프 쓰리 모델입니다. 이 드랙스터 팔백 알씨 모델인데 어 이거는 이제 슈퍼 네이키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에프 쓰리 그러니까 삼 기통 엔진입니다. 여기도 삼 기통 아까 에이지오 스페셜이랑 똑같은 에프 쓰리 삼 기통 모델 슈퍼스포츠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제 리발레인데 이거는 이제 뭐 폭주 머신, 에?
폭주 머신.
폭주 머신 삼 기통 베이스의 폭주 머신인데 아주 자세가 특이해요. 아마 아구스타에서 이제 노멀한 모델인데 이거는 이제 이것도 말하자면 네이키드, 스포츠 네이키드 브루탈레 팔백입니다. 자, 이번에는 엠브이 아구스타의 드랙스터 팔백 알알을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스타일로 치면은 아구스타 차 중에선 제일 스타일이 넘치는 그런 바이크가 아닐까 합니다. 자, 앞에서부터 한번 쭉 보면은 저는 아주 특이하게 이제 on-road 바이크인데 되게 멋진 스포크 휠을 넣었어요. 아마 이거 아구스타 드랙스터에만 있는 그런 휠이죠. 보면은 사양도 되게 이제 비싼 차다 보니까 되게 고급, 고급스러운데 보면 마르조키 쇼바가 들어가 있는데 안에 이제 inner tube가 확실하게 이제 코팅이 돼 있는 모습이고, 뭐 캘리퍼도 중급 수준의 radial mount 캘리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라이트는 브루탈레랑 크게 디자인적으로 차이는 보이진 않는데 여기 엘이디랑 할로겐 램프가 이제 같이 들어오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몸체를 한번 볼까요? 몸체는 사실 이 리발레나 뭐 에프 쓰리 뭐 다 거의 다 호환되는 프레임을 쓰고 있고 엔진도 거의 똑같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R차의 어떤 그런 플랫폼을 갖고 있는 네이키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날카로운 맛이 있겠죠. 그 디자인을 보면은 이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는데 특히 이런 데칼 도장 부분이 아주 마감이 엄청 고급스럽네요. 사실 일제차에서는 이런 데칼 마감이 안 나오는데 되게 디자인이 멋집니다. 그리고 이제 quick shifter가 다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센서가 달려있고 아마 up down이 다 되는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 디자인도 한번 보시는데 뒤 디자인이 오히려 브루탈레보다 더 날렵하네요. 이 뒤에 절대 사람 못 탈 것 같습니다. 보면은 디자인이.
아, 휠 가드가 마음에 든다.
어, 휠 guard, wheel guard 이제 이 swing arm이랑 일체로 이렇게 디자인을 잘 뽑았네요.
자, 이번에 핸들 주변을 한번 보실 텐데 뭐 보면은 보통 차랑 다르게 옵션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갖고 그냥 딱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보면은 핸들 post riser 같은 게 있어갖고 그거인 것 같은데 핸들을 이제 좀 들어서 이제 라이더의 그 포지션을 좀 조정할 수 있게끔 표현해 놓은 것 같고, 그리고 계기판은 이제 삼기통 모델끼리는 다 비슷한 그런 일반적인 엘시디 계기판이고, 보면 이 댐퍼가 들어가 있네요. 이 댐퍼 디자인은 브루, 에, 아구스타에만 있는 그 뭐 씨알씨, 그러니까 카지바 리서치 센터, 이게 각인이 찍힌 그 이제 댐퍼, 순정 댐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러를 한번 볼까요? 미러, 이거 리발레에서 많이 보던 리번 레, 그 미러인데 자빠뜨리면 엄청 비쌉니다. <laughs> 이거 진짜 뼈 아픈 그 기억이 있어요. 자, 뒤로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부터도 상부도 참 마감이 참 예쁘게 잘 해놨네요. 기스 날까봐 무서울 정도로 어, 데칼이나 컬러가 아주 튀입니다. 시트도 가죽 느낌의 그 스웨이드 마감이라 그래야 되나? 어, 이런 마감으로 돼 있고 그냥 딱 봐도 되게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제 아래로 마오라는 이제 머플러 부분은 삼기통은 다 똑같이 이렇게 그 오르간 파이프 모양으로 F, 에프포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관으로 딱딱 빠져 있는 아주 아구스타만의 어떤 상징적인 그 머, 머플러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노 swingarm인데 여기서 보면 이 차에 이제 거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그 스포크 휠이 딱 들어가 있는데, 아, 딱 봐도 진짜 이 차만의 어떤 그 존재감이 딱 느껴지는 모습입니다.